안녕하세요. 동기부여 뒤집기입니다. 저는 동기부여 영상을 보고도 꾸준한 실천이 안 되는 이유를 고민하고 실천 노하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방법을 그만 찾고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많이 보이는 콘텐츠 중 하나는 인생에 관한 방법론입니다. 이십 대 인생이 꼬이는 과정, 이십 대에 꼭 해야 하는 것 몇 가지, 이런 식입니다. 예전에 저는 이런 방법론에 빠져 살았습니다. 어렵게 조금씩 빠져나와 실천하며 느낀 것은 실행할 용기가 부족할 때 끝없는 방법론 찾기로 도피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방법론을 아무리 많이 봐도 실행하면서 알게 되는 노하우가 훨씬 값지다는 것입니다. 방법론은 무술서와 같습니다. 방법론을 달달 외우더라도 실제로 적용하는 건 다른 문제이고 조금만 실천하다 보면 비법서에 나와 있지 않은 문제에 부딪힙니다. 좋은 방법론도 단련하고 연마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내 돈을 넣고 직접 투자해봐야 투자 방법론들이 와닿는 것처럼요. 어떤 분야를 처음 할 때 약간 방법을 찾아볼 수는 있지만 저도 비교적 빨리 실행해보려고 합니다. 투자처럼 위험한 분야를 제외하고는 일단 실행해보면 훨씬 빠르게 배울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인생 방법론에 중독되는 것은 한편으로 완벽주의이기도 합니다. 한번 사는 인생 완벽하게 살고 싶은 욕심이 방법론을 자꾸 찾게 만들기도 하니까요. 완벽주의에 대해서는 유튜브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실천에 방해가 된다는 것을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청약통장 만들어두는 것처럼 실용적인 조언은 도움이 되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의미 있지만 방법론에 너무 중독되신 분들은 일단 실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진짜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알고 싶은 분은 구독하시고 알림 받아보세요.